무신년에 하루는 성도들에게 이르시기를, 한 농부가 이른 봄 농한기에 쉬지 않고 논에 돌을 깊이 파서 수원지에 이르게 하니 여러 사람들이 비웃어 말하기를, 이 논은 예로부터 천수만 받아도 흉작이 없었는데 쓸데없는 힘을 그렇게 들이느냐 하더니, 마침내 농사철이 되어 크게 가물어서 온 들이 적지가 되었으나 그 농부는 파놓았던 돌로 물을 끌어대어 가뭄을 면해 농사를 잘 지었나니 이 일을 알아두라 하시니라. 하루는 상제님께서 모심기 하는 곳을 지나시며 저 농군들 손빠르게 해주소 하시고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흐르는 땀이 5, 6월에 가면 열매가 되어 먹는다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도적 잡는 자를 포교라고 부르나니 도를 전할 때에 포교라고 일컬으라. 우리 일은 세상의 모든 불의를 맑히려는 일이니 세상에서 영웅이란 칭호를 듣는 자는 다 잡히리라 하시니라. 상제님께서 호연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이란 사람이 많이 모인 곳으로 뻗어야 하느니라. 큰 마음을 먹으려거든 사람이 모인 곳으로 다녀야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하는 것이지, 없는 곳으로 좇으면 가지도 적은 법이니 자존심 있고 잘난 체 하는 놈이 혼자 있기를 바라느니라 하시거늘, 호연이
선생님은 혼자인데 어째 이렇게 따르는 사람이 많아요?
하고 여쭈니 말씀하시기를, 나는 혼자라도 나뭇가지 벌듯 한다 하시니라. 상제님께서는 어느 지역을 가시든 맨 처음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그 마을의 큰 사람을 먼저 찾으시니라.
상제님께서는 외국에도 자주 다니시며 공사를 보시는데 한 번은 호연을 데리고 길을 나서시며 어디에 가자 하시니 발이 공중에 떠서 가더라. 호연이
뭐하러 이렇게 다녀요?
하고 여쭈니 이 사람들 싹수를 좀 보고 그 귀추를 보려고 그런다 하시니라. 또 가시는 곳마다 그 사람의 성을 물으시고 누구는 나를 만났으니 꼭 성사시키자 하고 다짐을 받으시며 종이에 길을 그리고 점을 찍어 증표로 주시니라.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부부간에 다투지 말라. 신명들이 가정기국을 시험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루는 박공우가 아내와 다투고 와 뵈니 상제님께서 문득 꾸짖으시며 나는 독함도 천하의 독을 다 가졌고 선함도 천하의 선을 다 가졌나니 네가 어찌 내 앞에서 그런 일을 행하느냐. 이제 천지신명들이 운수자리를 찾으려고 각 사람의 가정에 들어가서 기국을 시험하느니라. 만일 가정에서 솔성이 용착하여 화기를 이루면 신명들이 웃고 손가락질하며 기국이 하잘것없으니 어찌 큰일을 맡기리요 하고 서로 이끌고 떠나가나니 이 일에 뜻하는 자 어찌 한시라도 소홀하리요 하시니라. 하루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천하사의 성패가 지덕에 후하고 박함에 있나니 성인의 심법과 영웅의 도략이 있더라도 지덕이 박하면 성공하기 어려우니라 하시니라. 무신년에 대흥리에 계실 때 하루는 상제님께서 경석 부부가 정성껏 지어 올린 새 옷을 갈아입고 외출하시더니 저녁 무렵에는 의복에 진흙을 잔뜩 묻히고 돌아오시어 말씀하시기를, 이 옷이 더러워져서 입을 수가 없으니 밤에 급히 빨아놓아라. 내일 아침에 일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이에 경석이 여쭈기를, 새로 지은 옷이 있으니 새 옷으로 갈아입고 가시면 어떠하겠습니까? 하거늘 상제님께서 불가하니라 하심으로 경석이 아내를 독촉하여 밤새 자지 않고 깨끗이 빨아서 올리니 그대로 두고 입지 않으시니라.